어때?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고 나면 이제 자네들은 원리를 익힐 자격이 생기고 그 자격은 이렇게 이름을 수학적으로 적어줬단 말이야. 근데 그거 알아? 이걸 적어줘봤자 쓸모가 없어. 왜? 이게 수학에서는 있잖아. 증명되기 전에 증명할 수 없는 아주 기초적인 약속이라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어차피 자네가 이거 알아봤자, 어? 어? 알아봤자 법칙이라는 이런 아이들은 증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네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우리 책에서도 앞에 연습부터 시키고 그래도 우리 아이들에게 정확한 지식을 이름도 알려줘야 되는 거니까 어, 여기에 덧셈에 대한 성질이야 라고 나와 있고 여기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알겠죠? 음, 몇 가지가 있다고? 덧셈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한다. 성립한다. 증명은 할 수 없다. 알겠지? 세 개의 다항식 에이비씨에 대해서 교환법칙, 증명, 증명을 여러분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보다는 어, 정확하게 이해한다라는 이 포커스로 가져야 돼. 그럼 이건 뭐냐면 어떻게 여러분이 이해 포인트를 잡아주면 되냐면 위치를 바꿀 수 있다. 위치를 마구잡이로 바꿀 수 있다. 음. 아까 벌써 마, 마, 마구잡이 막 바꿨는데 위치를 마구잡이 바꿀 수 있다. 어떨 때 마구잡이를 바꿀 수 있다? 더하기 됐을 때 마구잡이로 위치를 바꿀 수 있다. 아, 위치를 바꿀 수 있다. 뭐만 있을 때? 더하기만 있을 때. 이해가죠? 어. 이건 뭐야? 결합법칙이라고 했는데 어, 더하기만 있네. 더하기들만 있네. 어, 더하기들만 있네. 음. 이건 무슨 말이야? A하고 B를 먼저 더한 다음에 C를 더해주는 거야. 어, 이건 뭐야? B 더, B 뭐하고 C를 먼저 더한 다음에 A를 더해주는 거야. 음. 여기 한 줄, 한 줄 안 적어놨네. 밑에 설명돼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네? 괄호 없어져 버리는 거. 네. 이 세 개 같은 거. 아, 그러니까 결합법칙은 뭐라고 쌤이 갈무리해 주면 될 것 같아? 더하기만 있다면 괄호를 어디에다가 네 마음대로 막 해줄 수도 있고 있던 괄호를 막 없앨 수도 있고. 아하, 괄호를 뭐 할 수 있다? 괄호를 생성도 할 수 있고 소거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아하, 괄호를 생성도 할 수 있고 소거도 할 수 있고, 아, 내 맘대로 할 수 있구나. 왜 하면 안 돼? 왜 하면 안 돼? 그런, 그런 거야. 그런 거야. <laughs> 알겠지? 그렇게 약속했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다항식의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이 성립함으로, 결합법칙이 성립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라고? 결합법칙이라는 것은 결합, 괄호, 괄호, 괄호가 결합이야. 괄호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괄호가 앞에 있죠? 그걸 빼다가 뒤에다가도 줄 수 있고, 그리고 다 없애버릴 수도 있고, 여기 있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항식의 덧셈에 대한 성질. 음? 됐죠?